오늘 우리 성낙인 교수님 기조 발제와 그리고 여러 우리 토론자분들 토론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 저는 뭐 아무래도 저희 우리 두 분 정종섭 의원님이나 이상돈 의원님은 이제 또 의원이시기도 하지만 또 학자이시기도 해서 좀 그런 이제 전문적인 식견을 갖고 말씀을 좀 주실 텐데, 저는 아무래도 뭐 전문가는 아니고 정치인으로서 제가 정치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주신 이 연정과 협치, 연합정치, 연정의 협약, 뭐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하게 또 오랫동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비서실에 있을 때 그때 이제 대연정 쟁점이 한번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이제 대연정 관련돼서 그 노무현 대통령의 생각을 정리하고 또 이걸 좀 알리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는데, 그래서 대연정 관련된 그 고민을 그때 사실은 이제 연정과 협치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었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우리 당에서 아니고 국회에서 개헌특위가 있었습니다. 한 1년 반 정도. 여기 뭐 두 분 의원님들 다 같이 참여해서 그 개헌특위에 저도 참여를 했었는데, 그동안에 한 1년 반 정도 고민하면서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건데, 근데 사실은 이제 그 뭐 개헌이나 아니면 대연정 어떤 실행이나 이런 거를 떠나서 제가 정치인으로서 항상 이렇게 국회의원 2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그 전에 청와대에서 이제 대통령 정치를 보좌할 때도 마찬가지고 오래된 숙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젊었을 때 이 정치라고 하는 거를 약간 투쟁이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대결과 투쟁 이런 개념으로 정치를 학습을 했거든요. 아마 우리 이제 되게 젊은 세대들, 우리 20세기가 뭐 그랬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정치를 하면서 가장 절감했던 것은 이 민주공화국 작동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가 대화와 타협이다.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본질적인 요소가 대화와 타협이다 하는 점인데, 이런 점이 우리 한국 사회, 한국 정치에 이렇게 합의가 안 돼 있는 것이 가장 큰 이제 답답한 것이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어떤 정치에 있어서의 하나의 선택이 아니고 기본적인 민주공화국의 헌법 정신이면서 작동 원리의 본질이다. 그러니까 이제 민주공화국이라는 게 결국은 국민들이 주권, 국민 주권에 기초하고 있는 건데, 이 국민들이 주인이고, 근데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주인이기 때문에 결국 주인이 주인 스스로를 지배하는 이런 자기 지배가 민주공화국의 본질이어서 그 주인과 주인 간에 타협이 없이는 민주공화국이 작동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정치의 기술, 방식으로서가 아니라 정치의 민주공화국 정치의 본질로 우리 사회에 이게 자리를 잡아야 된다. 그래서 사실 연정과 협치라는 게 아니라 대화와 타협의 구체적인 정치 형태로 나타나는 거니까 그런 헌법 정신에 대한 고민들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본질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관점에서 이 문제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왜 안 되냐, 왜 이런 기본적인 민주공화국의 기본 원리가 작동이 안 되냐 이런 고민들을 좀 해봤는데, 일단 가치관 자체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20세기 정치라고 하는 게 이 민주공화국을 작동하는 정치보다는 민주공화국을 형성해오는 정치가 더 우세했던 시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민주공화국을 수립하고 형성하는 과정에서 대결과 투쟁의 본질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민주공화국을 침해하는, 국민주권을 침해하는 외세로부터의 독립, 혹은 왕정이나 독재정, 전제정으로부터의 그 독립이라고 하는 게 민주공화국 형성의 가장 이슈 본질이기 때문에 그 형성기에는 대결과 투쟁이 정치의 본질이 되는. 근데 우리 20세기 정치가 이제 그런 경험들을 갖다 보니까 우리가 이 외세나 독재 권력으로부터의 민주공화국의 성립과 형성을 위해서 대결하고 투쟁하는 게 이게 민주주의 내지는 정치의 본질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됐던 건데, 결국 이제 뭐 완성된 형태나 뭐 만족스러운 형태는 아니더라도 일단 민주공화국의 선거에 의해서 주권자에 의해서 권력이 교체되는 이런 민주공화국이 성립된 이후의 운영이 이제 시작됐는데, 우리가 짧게 보더라도 한 30년, 그 87년, 그러니까 88년 이후에 민주공화국이 실제로 작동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30년 동안에도 그 이전에 20세기 때의 대결과 투쟁이라는 가치관이 정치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제가 이제 청와대에 있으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사실 이 점 때문에 2007년도인가요? 그 책을 하나 쓰시면서 이제 그런 이제 그 회한을 얘기하신 게 제가 기억에 남는데, 당시는 뭐 운동권도 아니었고 뭐 이념적인 교육도 안 받았기 때문에 정치는 기본적으로 타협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이 통합, 타협, 자 이거를 위해서 자기는 정치를 했는데, 제가 대통령까지 해놓고 이제 끝날 때쯤 돼보니까 내가 이 대한민국의 통합을 위해서 기여한 건지 대한민국을 더 갈라놓은 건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정치를 열심히 하면 사회를 통합시키고 타협시키는 쪽으로 이게 기여를 해야 되는데, 그 열심히 한 결과가 그런 쪽으로 안 나는 것 같아서 참 답답하다, 그런 말씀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했는데, 저는 그게 지금 우리 정치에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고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이 가치관의 문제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봐야 되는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 정치인들의 형성, 그러니까 이건 선거제도하고 좀 관련이 되는데 대표성이죠, 대표성. 이 정치인들이 이제 국민을 대표해서 정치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 대표성에 대한 개념이 좀 잘못돼 있다. 이건 선거제도도 관련돼 있고 또 뭐 정치적인 교육이거나 아니면 문화도 관련돼 있는데 우리 대표성은 대개 이제 뭐 지역 대표성 또는 계층 대표성 혹은 정파나 이념의 대표성 이런 것들은 되게 강하고 선명해요. 그런데 공화적 대표성, 국민 전체를 대표하고 그 공동체 공공선을 대표한다는, 물론 이건 실제하지 않는 대표성입니다. 하지만 이 근대 대의민주주의 성립의 본질이기 때문에 이 공화적 대표성을 끊임없이 추구해 나가는 어떤 대표들의 구성, 또 대표들의 존재, 이런 것들이 이제 저는 이 협치 또는 대화와 타협을 만들어내는 어떤 기반이라고 보는데, 지금 우리 선거제도로 보면 이런 공화적 대표성을 요구하는, 국민 대표성을 요구하는 이런 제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교과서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강조를 하죠. 국민들을 대표해야 된다. 어떤 공화국의 대표로 또 공공선을 지향해야 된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정치인의 시간의 한 3분의, 아니, 한 절반은 지역 대표성. 근데 사실 이거는 대표성이 아니고 사적인 이익입니다. 사실 지역을 대표한다고 활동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이거는 다음 선거를 준비하는 거거든요. 다음 선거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사익이지 사실은 공공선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지역 대표성의 핵심은 뭐 여러 가지 지역 사업이거나 이런 건데, 그거는 뭐 우리 자치분권이 이루어지면 사실 지역 지방자치도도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거여서 이 공화국의 대표의 본질적인 업무라고 볼 수 없고, 그 다음이 이제 보통 정파적 대표성을 되게 이제 많이 내면화시키거나 아니면 그거를 많이 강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정파적 대표성이라는 것도 정당 정치라는 게 정파를 대표해서 서로 경쟁하고 뭐 논쟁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사실은 시작은 정파적으로 시작하더라도 목표나 지향은 공화적 어떤 목표, 공공적 목표를 지향하는 것이 병행되지 않으면 이 정파적 대표성이라는 게 상당히 공화국을 이제 흔들 수가 있다, 혹은 공화국을 침해할 수 있다, 이런 관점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정치에서 보면 정파적 대표성이 실제로 처음이자 끝 목표로 돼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진보 정당도 그렇고 또 이제 여러 가지 각 정당에 보면 정당을 주도하고 있는 지도부의 어떤 방향에서 보면 공화적, 아니, 이 정당 정파적 대표성을 기초하더라도 끊임없이 어떤 이런 공화적 대표성을 지향하려고 하고 그쪽으로 수렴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이 없어요. 그냥 이 정파적 대표성을 관철시키는 게 정치의 목표 내지는 어떤 이게 좋은 정치라고 생각하는 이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들, 이 대표의 구성에서 너무 지역 대표성, 그 다음에 이 정파 대표성의 성격이 너무 강한, 이건 이제 선거 제도로 좀 바꿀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바뀌어져야 된다 하는 점들이 좀 제가 이제 생각해 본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제도 개선도 필요한데 첫 번째는 철학적인 노력이 좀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내지는 민주공화국의 본질이 대화와 타협이다. 그러니까 주권자들의 자기 지배다. 그래서 주권자들 간의 타협, 내부적인 타협이 없이는 이 민주공화국은 작동되지 않고 그게 민주공화국의 선이다. 이 철학적인 노력, 이게 교육이 됐던 의식이 됐던, 그러니까 이런 철학적인 변화가 전제되지 않고는 투쟁해서 정파적 어떤 대표성과 목소리와 선명성을 관철시키는 게 민주주의거나 아니면 어떤 정치적인 선이라고 생각되는 전제에 의해서는 이게 좀 해결되기 어렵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도적인 내용은 결국은 이제 선거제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한데 또 헌법 개정도 필요하겠죠. 오늘 여러 가지 말씀 주신 것들이 뭐 거기에 다 해당될 수 있겠고요. 저는 그런 점에서 뭐 우리가 논의되는 어떤 비례성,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표성 중에서도 이제 정파적 대표성, 지역 대표성보다는 공화적 대표성 또는 어떤 국민적 대표성이 좀 강조되는 선거제도. 그렇게 되려면 제가 보기엔 최소한 비례대표에 의해 선출되는 국회의원이 최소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는 돼야, 지금도 한 50명이 되잖아요. 비례대표 이제 갖고 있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공천 절차 자체가 지도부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정파적 대표성에 이게 거의 이제 그 뭐 지배를 당하게 돼 있고, 그래서 예비선거, 법제화된 예비선거에 의해서 공천이 확실하게 해결되지 않는 한 뭐 이 비례대표 성격이 좀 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문제가 전제돼서 그런 예비선거에 의해서 기본적으로 공정한 공천이 가능하다면 적어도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가 돼야 그 비례대표, 그러니까 전국적 대표성이나 국민적 대표성이 강한 국회의원들이 이 지역 대표성이 강한 나머지 일본 투표에 뽑힌 150명 내지 200명의 국회의원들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 봐요. 지금 이 50명 가지고 250명의 영향을 미쳐서 이 정치 문화를 바꿔내는 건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선거 제도에 대한 개선 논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제도나 철학도 중요하지만 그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당장 지금 있는 어떤 정치적 실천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아까 우리 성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제 5일 날 이게 11월 5일 날 여야정 협의체가 열립니다. 지난번에 이제 여야 간에 합의가 돼서 정례적으로 분기에 한 번씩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저는 대통령과 당대표가 모여서 협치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포괄적인 협치 노력 가지고는 쉽지가 않을 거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생각하고 있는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여러 가지 분야를 포괄적으로 협치하는 그런 여야정 협의체보다는 여야정 안보협의체를 구성하는 게 일단 더 필요한 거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저는 이 민주주의에 있어서 연정의 협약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제도나 법률로서도 의미가 있지만 이 본질이 이게 작동하게 되고 권위가 있게 되는 본질은 합의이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법치주의는 결국 법이 합의이기 때문에 권위를 갖고 힘을 갖는 거지 뭐 그거 자체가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법 성문화된 합의가 아니더라도 합의의 형태를 띈 어떤 절차라면 저는 한국 현실 정치의 힘을 가질 수 있다. 그럼 그 합의의 형태를 띠는 방식 중에서 포괄적인 합의가 되게 되면 안 한 거랑 비슷해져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다른 걸 떠나서 안보 외교 문제에 대해서는 초당적인 합의가 필요하다는 국민적 합의가 있기 때문에 이 안보 외교 문제에 관해서는 합의에 기초해서 정책 결정을 하자. 이런 협약을 맺고 그 협약 민주주의 3번을 뭐 내부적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이건 헌법 정신에 의해서 우리 그 안보 외교를 대표하는 대통령 중심으로 결정하되 야당과의 사전 협의와 사후 설명을 필수적으로 뭐 전제한다. 뭐 이런 정도의 기본 협약을 맺고 이 기본 협약에 따라서 안보 외교 사안에 대해서는 이런 초당적 협의기구를 작동을 시켜서 여기에서 결정되는 것을 최종적으로 집행하는. 그래서 적어도 안보 외교 문제에 관해서는 대외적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 전술핵무기 하자고 미국에 가서 야당 대표가 미국 가서 설명하는 이런 일은 이제 그만해야 된다. 없어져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런 연정과 협치의 어떤 작동의 실천들을 한번 해보고 이게 좀 작동이 되면 다른 경제사회 분야로도 좀 확대해 나가는 그런 게 제도 개선 없이도 지금 당장도 전 대통령, 물론 대통령의 결단이겠지만 대통령의 결단이 있으면 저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전 대통령으로서도 지금 있는 이 비핵화 문제라든가 북핵 문제 그리고 남북관계를 풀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 정쟁의 상태로 그냥 방치한 상태로는 쉽지가 않다. 그래서 대통령의 니즈로서도 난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궁극적으로 당장 그 여야정 안보협의 뭐 체나 아니면 어떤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의해서 어떤 협치 협약을 한번 시도해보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